안녕하세요. 딥다이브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받은 자료들을 가지고요. 미국 배우자 간 세금 문제를 좀 깊게 파보려고 해요.
네.
특히 시민권 상태에 따라서 상속세나 증여세 혜택이 확 달라지더라고요. 함정도 있고요.
맞습니다.
이 복잡한 규정 속에서 정말 중요한 핵심, 그리고 뭘 조심해야 하는지 그걸 딱 짚어보는 게 이번 딥 다이브 목표입니다.
네, 특히 그 국제 커플이신 경우에요. 미국 상속세나 증여세법이 꽤 복잡할 수 있어요. 재정적으로도 영향이 크고요.
그렇군요.
오늘 주로 다룬 핵심은 뭐랄까, 기본적으로 그 배우자 공제, 무제한으로 자산 넘기는 거랑요. 또 하나는 사망한 배우자의 세금 혜택을 이어받는 이전 가능성이라는 제도예요.
아, 네. 그럼 가장 기본적인 혜택, 무제한 배우자 공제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배우자가 사망했을 때 남은 배우자한테 자산을 뭐 한도 없이 넘겨주고 당장 상속세를 안 내도 된다니 이거 정말 좋아 보이는데요?
그렇죠.
근데 여기 아주 결정적인 조건이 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살아남은 배우자가 사망 시점에 미국 시민권자여야 한다는 거예요.
아, 시민권자, 거주 여부가 아니고요.
네, 시민권이 기준입니다. 이게 왜냐하면 미국 국세청 IRS 입장에선 비시민권자 배우자가 상속 재산을 가지고 미국 밖으로 나가버리면 세금을 못 받을 수 있잖아요.
아, 그렇죠.
이런 자산 도피 위험을 막으려는 의도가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만약에 남은 배우자가 시민권자가 아니면요. 여기서부터 좀 복잡해지는 건가요?
네, 여기서 이제 다른 제도가 나옵니다.
그 적격 동포신탁, QDOT, QDOT이라는 거요?
네, 맞아요. QDOT. 이게 근데 세금을 아예 면제해주는 건 아니고요. 나중으로 미뤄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아, 미뤄주는 거군요.
네. 상속받은 자산을 미국 내 QDOT 신탁에 넣어두고 반드시 미국인 수탁자가 관리를 해요. 그러면서 나중에 세금을 낼 수 있도록 보장하는 방식이죠.
그럼 세금은 언제 내는 건데요?
원칙적으로는 그 신탁 원금이 분배될 때 아니면 살아남은 배우자가 사망했을 때 그때 세금이 부과돼요.
규칙도 꽤 엄격하다면서요?
네, 좀 까다롭습니다. 특히 신탁자산 가치가 200만 달러를 넘어가면요. 미국 은행을 수탁자로 둬야 하거나 아니면 상당한 금액의 보증채권 같은 담보를 제공해야 해요.
와,
그러니까 관리 부담이나 비용이 이게 만만치가 않죠. 결국 이것도 자산이 미국 과세 시스템 안에 있게 하려는 거고요.
확실히 QDOT는 신경 쓸 게 많아 보이네요. 그럼 혹시 살아있을 때 미리 좀 다른 방법으로 정리할 수는 없나요? 증여 같은 걸로요?
아, 네. 아주 좋은 지적이세요. 중요한 계획 도구죠.
네.
부부가 둘 다 시민권자면 살아있을 때 서로 얼마를 주든 증여세가 없어요. 무제한이죠.
아, 무제한.
근데 비시민권자 배우자에게 증여할 때는 좀 달라요. 특별 연간 증여 공제 한도라는 게 있거든요. 2025년 기준으로 이게 19만 달러, 우리 돈으로 한 2억 원 넘죠?
네, 꽤 크네요.
네, 일반적인 연간 증여 공제 한도보다 훨씬 큰 금액이에요.
그래서 이걸 잘 활용하면 그 복잡한 QDOT 없이도 배우자한테 자산을 넘겨주면서 나중에 낼 상속세 부담을 미리 줄일 수 있는 거죠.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렇군요. 그럼 부부들이 재산 같은 거 공동 명의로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죠.
이건 비시민권자 배우자랑 관련해서 혹시 특별히 조심할 점이 있을까요?
오, 여기서 정말 큰 차이가 나요. 이게 중요합니다.
아, 그래요?
네. 시민권자 부부가 공동명의, 예를 들어 JTWOROS로 집을 갖고 있다가 한 분이 돌아가시면 보통은 그 자산 가치의 딱 절반, 50%만 사망한 분 유산으로 봐요.
네, 50%.
비교적 간단하죠. 근데 만약 살아남은 배우자가 비시민권자다 이러면 법에서는 원칙적으로 그 자산 가치 100% 전부가 사망한 사람 유산에 포함된다고 일단 가정을 해버려요.
네, 100%요?
네. 살아남은 비시민권자 배우자가 아니다. 이 자산 살 때 내 돈이 이만큼 들어갔다는 걸 아주 명확하게 증명해야만 그 포함되는 비율을 낮출 수가 있어요.
와, 그거 증명하기 어렵겠는데요?
네, 이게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몇 년, 몇십 년 전 자금 출처를 다 입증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이게 생각지도 못한 세금 폭탄이 될 수 있는 아주 주요한 함정이죠. 꼭 아셔야 해요.
정말 조심해야겠네요. 다음으로 이전 가능성, portability요. 사망한 배우자가 못 쓰고 남긴 상속세 면제 한도를 살아남은 배우자가 가져다 쓸 수 있는 거. 이건 QDOT보단 좀 간단한가요?
겉보기에는 그럴 수 있죠. 뭐 상속세를 당장 안 내더라도 세금 신고서 폼 706을 제출해서 나 이 제도 쓰겠다고 신청은 해야 하지만요.
아, 신고는 해야 하는군요.
네. 그런데 이것도 한계가 명확해요. 첫째는요. 오직 가장 마지막에 사망한 배우자의 면제 한도만 쓸 수 있어요.
아, 마지막 배우자. 그럼 재혼하면요?
네. 만약 재혼했는데 그 새 배우자가 먼저 사망하면 그 전에 배우자한테서 물려받았던 면제 한도 DSUE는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못 써요.
하, 그렇군요.
둘째는 이게 또 중요한데 자녀 건너뛰고 손주한테 바로 줄 때 쓰는 그 세대 생략 이전 이전세 면제 한도 있잖아요.
네.
이건 이전이 안 돼요.
아, GST 면제는 안 되는군요.
네, 마지막으로 대부분의 주 state에서는 이 연방 정부의 DSUE 이전 제도를 인정 안 해요. 그래서 연방 상속세는 안 내도 갑자기 주 상속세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와, 이것도 고려할 게 많네요.
네, 그래서 뭐 자산 가치 상승을 대비한다거나 GST 계획 또 주 세금 계획까지 생각하면 여전히 그냥 전통적인 신탁 방식, 예를 들어 credit shelter trust 같은 게 더 유리한 경우가 많아요.
그렇군요.
자, 마지막으로 짚어볼게요. 2026년에 뭔가 큰 변화가 있다는 일몰 규정. 이게 왜 지금 중요한 문제죠?
네, 이게 아주 시급한 문제인데요. 현재 개인이 평생 증여하거나 상속할 때 세금 안 내는 한도 있잖아요. 2025년 기준으로 거의 1,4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190억 원 가까이 되는데 이게 역사적으로 굉장히 높은 수준이거든요.
근데 엄청 높죠.
근데 이게 2017년 트럼프 세법 개정 때 만들어진 한시적인 조치예요. 임시 방편인 거죠.
아, 한시적.
네. 그래서 의회가 뭐 특별히 나서서 법을 바꾸지 않으면 2026년 1월 1일부터 이 면제 한도가 지금의 절반 수준으로 그냥 뚝 떨어질 예정입니다.
절반이요? 그럼 얼마 정도로요?
대략 700만 달러, 뭐 물가 상승률 반영해도 그 정도 수준으로 확 줄어드는 거죠.
와, 엄청난 변화네요.
네, 이건 그러니까 고액 자산가들 입장에서는 지금 이 높은 보너스 면제 한도를 2025년 말까지 예를 들어 생전 증여 같은 방식으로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으면 그냥 날려버리게 된다는 뜻이에요. 말 그대로 쓰거나 잃거나 use or lose 상황인 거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들이 듣고 계신 여러분께 어떤 의미일까요? 핵심은 정말 배우자의 시민권 상태가 미국의 상속세, 증여세 규정을 완전히 바꿔놓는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비시민권자 배우자를 위한 QDOT의 복잡함, 또 공동소유 재산의 함정, 이전 가능성 제도의 한계까지. 어우, 정말 꼼꼼한 계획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할 점은 미국과 배우자 국가 간에 맺어진 조세 조약이 있거든요. 이게 때로는 이런 미국 국내법 규정보다 우선 적용돼서 더 유리한 혜택을 줄 수도 있다는 점.
아, 조세 조약.
네, 그것도 꼭 확인해야 하고요. 또 방금 말씀드린 2026년 면제한도 축소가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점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계획을 서두르야 할 이유가 더 분명해지는 거죠.
네, 정말 그러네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여러분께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볼까 합니다.
네.
이런 복잡성들, 특히 비시민권자 배우자와 관련된 공동소유 문제나 QDOT 규정 같은 걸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흔히 하듯이 유언장이나 신탁을 통해서 사후에 재산을 어떻게 나눌지 정하는 전통적인 방식도 중요하지만 혹시 살아있을 때 미리 자산의 법적 소유 구조 자체를 전략적으로 잘 설계해 두는 것이 어쩌면 더 중요하고 효과적인 세금 계획이 될 수는 없을까요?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